One, two, three.
아, 캠 알드레드 선수는 일곱 경기 등판에서 삼 점 구삼의 평균 자책점 일 점 이오의 낮은 더블유에이치아이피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승 일 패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 회 초 엔씨의 공격, 선두 타자는 김휘집.
분위기를 가져올 필요가 있습니다.
예, 높은 공 나갔는 그런 냉풍기 앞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류현진. 천재환이 초구에 돌려보았는데 내야 떴고 일루수 변우혁 잡아내면서 투아웃. 투투에서 육 구째 휘둘렀는데 다시 내야 떴습니다. 파울 지역. 한준수 포수 비켜주고 삼루수 김도영이 잡았습니다. 초구 당깁니다. 만루수 맞고 굴절. 데이비슨 맞고 굴절. 주자 두 명. 한준수 선수가 하다가 후에 주자 여덟 번째 공 끌어당겼는데 삼루수 잡고 오! 뒤로 빠졌어요. 빠졌습니다. 주자 두 명 홈으로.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볼넷이에요. 끌어당긴 타구 일, 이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오늘 경기 첫 안타. 두 점이 더 들어옵니다.
아, 시즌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엠브이피 시즌을 보내고 있어요.
밀었고요. 이번엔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삼루자 허민. 스타일로 높게 봤습니다. 밀어내면서 오른쪽에 안타. 김선빈 투구에 발 빼고 밀어치기. 윤중현 타구는 좌중간 떨어지면서 안타. 밀어때린 타구가 일, 이간 깊은데요. 이루수형 빠졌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삼루자 허민.
몸점포의 스윙 삼진.
슬라이더 슈퍼를 정해지고 있습니다.
스윙 여부 주심선에서 스윙이 인정됐습니다. 삼진입니다. 투아웃. 내려오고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김도영 일 루에 또 한 번 이닝의 마침표를 찍고 있는 김도영.
결정타가 나진 않지만 확실히 잘 잡아주고 있는 모습.
김선빈의 타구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김선빈의 시즌 칠 호 홈런. 기아 타이거즈가 스코어 칠 대 영으로 달아나고 있습니다.
없죠.
그러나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없는 상태.
예,
워낙 지금 많은 비가 짧은 시간에 내렸기 때문에
상황이 예, 아 못할 것 같다는.
알드레 선수는 나오기 힘들죠. 예, 예.
오늘 경기 강우 콜드로 기아 타이거즈가 엔씨 다이노스의 완봉승을 거두게 됐습니다. 캠 알드레드 선수는 이제 오 이닝 완봉 기록을 하게 됐네요.
네.
네. Say hi to. <laughs> 안녕하세요.
투수 부문입니다. 캠 알드레드 선수입니다. 자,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예. 오늘 혼자서 완투승했어요. 완투승. <laughs> <laughs> 완봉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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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봉승. <laughs> 오늘 승리 소감 전해주시죠.
I feel great. Um, our hitters came out early, scoring five runs, really made my job a lot easier. So overall, it was great.
그래요. 어, 이렇게 또 점점 마운드 위에서 편안한 모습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오 이닝 무실점 경기를 펼쳤고 오 이닝이지만 탈삼진 일곱 개를 예, 작성한 알드레드 선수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적응되는 게 보여요. 본인은 좀 어떤지 궁금합니다.
Feels great. Uh, I'm getting more comfortable with my teammates, uh, with the coaching staff, and you know, just pitching to these hitters here. So I'm very excited to get the win.
그래요. 이렇게 또 적응까지 네, 함께 해준 우리 알드레드 선수인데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중간에 들어온 만큼 더욱더 각오가 남다를 것 같아요. 네, 알드레드 선수의 최종 목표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To bring a championship back to the Kia.
지금 앞쪽에서 최근에 우리 또 제임스 네일 선수와 굉장히 좋은 모습, 굉장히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앞에서 보고 있거든요. 네, 네일 선수에게 한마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I just want to say thanks, James Naile. You know, you've, you've been like a big brother to me here, and thank you so much for everything you've done for me, man.
네일 선수도 잠깐 오셔서 네, 한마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축하의 한마디. 네. 여기 올라가서 eye contact 하면서 네, 알드레드 선수에게 손 잡고 둘이 손 잡고 둘이 손 잡고 네, 손 잡고 손 잡고 네, 오케이.
I'm very proud of you. You're doing a great job. This isn't easy, and uh, I hope you keep it up. We're gonna win a lot of games.
우리 한국어 하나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준비해 왔어요, 알드레드 선수가?
Kia Tiger fans, 사랑해요.
<laughs> 캠 알드레드 선수 만나봤습니다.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야수 부문 엠브이피 바로 김선빈 선수입니다. 자, 팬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또 단상 위에서 인사 한번 드리죠.
네, 안녕하세요. 김선빈입니다.
야, 오늘 뭐 오 이닝 동안 정말 멋진 활약 꽉꽉 담아서 보여준 김선빈 선수입니다. 네, 멀티히트 네, 오늘 생산해냈고요. 칠 호 홈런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두 번째 타석에서 김선빈 선수가 풀카운트에서 어, 자신이 자신 있어하는 밀어치기로 네, 안타를 만들어냈고 홈런은 맞는 순간 모두가 이건 넘어갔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본인은 좀 어땠나요?
네, 저도 쳐, 치고 알았습니다. 넘어갔다고.
치자마자 그때 상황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요 며칠 동안 계속 정타가 야수 정면에 가서 좀 꼬라지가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laughs> 오늘 계기로 좀 풀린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또 덥고 습한 날씨, 이 김선빈 선수도 굉장히 힘든데도 불구하고 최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승리로 에, 계속해서 팔 연승을 질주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인데요. 앞으로 또 우리 김선빈 선수도 베테랑으로서 우리 후배들에게 어, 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좀 어떻습니까? 팀 분위기라든지 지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생생하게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팀 분위기는 너무 좋고요. 그리고 슈퍼스타 김도영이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팀 분위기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은 김도영 선수도 좋긴 합니다만 누가 가장 잘 보였나요? 아, 김선빈 선수가 가장 잘 보였다고 하는데
전혀 아닙니다. <laughs>
여기 앞에도 오늘도 이렇게 유니폼 들면서 김선빈 선수 응원해 주신 분, 아우 저 뒤쪽에도 있고 정말 많습니다. 예, 팬 여러분들 덥고 습한 날씨 계속 부채질하면서 계시는데 감사하다고 김선빈 선수가 예, 메시지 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선수들이 매 경기 최선을 다해서 시즌 끝날 때까지 일 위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빈 선수 이렇게 함께해 주신 분들께 손 흔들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선빈 선수 만나봤습니다. 다 함께 김선빈! 아삭아삭. 네일 선수도 잠깐 오셔서 예, 한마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축하의 한마디. 예.